안녕하세요. 3년인생 프로백수 한량 구인남입니다. 자, 오늘은 실내용 부메랑 한번 던져보려고 하는데 실외에서는 안 됩니다. 너무 가벼워서 바람에 날아갑니다. 재질은 플라스틱. 우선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정확히 돌아옵니다. 다시 한번. 자, 다시 한번. 자, 잘 돌아오고요. 이게 뭐냐, 보시면 요거예요, 요거. 집에 이 손가락 넣어서 부채질하는 요런 부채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? 말랑말랑한 플라스틱 재질. 이걸로 그냥 이렇게 가운데 찾아서 쭉쭉 그려가지고 오린 다음에 끝에 보시면 여기 살짝 구부린 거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요 끝에 이제 날카로우니까 사포로 살짝 갈아주고, 만드는데 한 10분, 15분 걸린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정확히 옵니다. 다시 한번. 자, 잘 나르고요. 한 번씩 또 만들어 보세요. 이런 거 있으면. 그 책받침 같은 그런 건데, 책받침 좀 딱딱하고, 이거는 이 부채는 이제 좀 말랑말랑한 재질이고, 끝에는 날카로워서 살짝 갈은 것 뿐이고, 여기 2cm, 중앙에서 뭐 2cm, 여기는 3cm 해가지고 여기 1cm 정도 이렇게 좀 접어준 것밖에 없어요. 보시면. 만들기는 간단하고 쉬우니까 실내에서 아주 안전하고 좋습니다. 다칠 염려가 없어요. 자, 한 번씩 또 만들어 보시고, 한 3주 동안 뭐 미세먼지도 최악이었고 진짜 뭐 오늘 좀 좋아진다고 하는데, 뭐 날씨 좋을 때 나가서 노세요. 나가서 이런 거 좀 던지시고 운동 좀 하시고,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뭐 또 자주는 아니더라도 또 가끔 올릴게요. 그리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, 다음에 또 올게요.